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라워 앙금 쿠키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백앙금, 꽃의 중앙에 들어갈 다진 아몬드 약간, 계란 노른자 하나, 아몬드 가루가 필요합니다. 아몬드 가루는 꼭 가장 고운 걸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채망과 주걱, 꽃을 만들 때 필요할 팁과 식용색소가 필요합니다. 앙금은 뭉쳐져 있는 상태에서는 꽃을 짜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꼭 부드럽게 풀어서 준비해주세요. 아몬드 가루는 앙금 안에서 덩어리지지 않도록 꼭 채쳐서 준비해주세요. 채친 아몬드 가루는 앙금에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아몬드 가루와 앙금 섞은 것에 계란 노른자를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. 섞인 앙금의 일부를 떼어서 다진 아몬드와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짤주머니에 넣어서 준비해줍니다. 꽃을 만들기 위해서 붉은색과 주황색으로 조색하도록 하겠습니다. 붉은색으로는 카네이션을 만들 거예요. 붉은색 식용색소를 앙금과 잘 섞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짤주머니에 넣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주황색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란색 식용색소와 아까 조색한 붉은색 앙금을 넣어서 잘 섞어주었습니다.
잎사귀가 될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초록색으로 또 조색해 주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짤주머니에 넣어서 준비해주세요. 팁에 유산지를 깔아주고 그 위에 꽃을 짜줍니다. 아몬드가 들어간 앙금을 이용해서 기둥 부분을 만들어줍니다. 카네이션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. 자세한 방법은 위쪽에 카드 걸어놨으니까요. 그쪽 동영상 참고해주세요. 앙금 쿠키는 볼륨감 있고 꽃잎이 피어있는 모습으로 했을 때 훨씬 예쁘게 나오니까요. 꽃잎이 피고 윗부분이 볼록해 보일 수 있도록 꽃을 만들어주세요. 꽃이 다 만들어졌으면 삼백오십이 번 팁을 이용해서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. 잎사귀를 만들어주면 색상이 다양해져서 훨씬 다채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. 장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마찬가지로 아몬드가 들어간 앙금을 이용해서 기둥을 만들어줍니다. 장미 꽃잎은 한 장, 세 장, 다섯 장의 순서로 짜줄 건데요. 자세한 방법은 위쪽에 카드 걸어놨으니까 이것도 위쪽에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장미도 꽃잎이 피는 형태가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만들어주세요. 꽃을 다 짰으면 잎사귀를 만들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꽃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팬딩해주세요.
다 만들어지고 나면 오븐색이 나지 않도록 호일을 덮어서 오븐에 구워줍니다. 다 구워졌어요. 색깔이 예쁘게 나왔죠? 잘 익은 앙금 쿠키는 유산지에서 잘 분리되니까요. 만약에 잘 떨어지지 않으면 조금 더 구워주세요. 앙금 쿠키를 갈라보면 안에 아몬드가 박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앙금 쿠키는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에 선물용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포장해주면 더욱 좋겠죠? 이렇게 해서 앙금쿠키 완성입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니까요. 만들어서 주변 분들에게 선물해보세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